감 따러 왔어요. 자, 와, 이쁘다. 아, 대봉감입니다. 곶감 만들려고요. 겨울에 간식거리. 곶감 만들어서 먹으면 간식거리로, 와, 딱 맛있겠어요. 색깔도 지금 딱 할 때. 아, 요, 와, 와, 진짜로 잘 딴다. 이게, 이게 안 놓치고 하기가 쉽지가 않은데. 와, 참. 거의 이거는 전문가 수준인데. 감 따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올라갈 수도 없고. 와, Good, very very good. 딱 곶감 만들면 딱 맛있겠다. 아. <laughs> 잘 분질러지네 생각보다. 와. 이건 이 인 일 조가 따야 좋겠구만. 놓치면 깨지고.